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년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총 육백육만 육천구백팔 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십오만 육천육백팔십사 명, 완치 오백구십만 이천백육십이 명으로 집계되어 이 점 육 퍼센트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는 천이백 명 수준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건부 장관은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에 새로운 하위 변이 비에이사와 비에이오가 확산하면서 칠월 둘째 주까지 확진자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일일 확진자 수가 다시 천 명을 넘어섰다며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사례에 비춰 인도네시아의 일일 확진자 수는 다음 달 최대 이만 명 정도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비에이사와 비에이오는 사월 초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처음 발견됐으며 세계적으로 지배종이 된 비에이이보다 전파력이 더 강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보건부는 남아공의 비에이사와 비에이오 변이 확산에 따른 일일 확진자 수가 델타, 오미크론 변이 확산 당시 정점의 삼분의 일 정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오미크론 확산 당시 일일 확진자 수가 최고 육만 명대였던 점을 감안해 이번 사 차 확산에 따른 일일 확진자 수가 이만 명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보건부 장관은 비에이사와 비에이오 변이가 처음 확인되고 한 달 뒤 확진자 증가세가 정점을 찍고 내려올 것으로 본다며 칠월 삼, 사주가 되면 일일 확진자 수가 다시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 비에이사와 비에이오 변이의 치명률이 델타 변이와 오미크론 변이 대비 십분의 일 또는 십이분의 일 수준으로 훨씬 낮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보건부는 이달 십사일 기준으로 비에이사와 비에이오 변이 검출이 각각 두 건, 열여덟 건으로 늘었다며 세 명은 외국인이고 나머지 열일곱 명은 지역 감염자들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외국인 감염자는 모두 발리에서 확인됐으며 내국인은 서부자바 열두 명, 자카르타 네 명, 반튼주 한 명으로 이들 가운데 한 명만 입원했고 나머지는 증상이 없거나 가볍다고 덧붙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지에서 개발되는 코로나십구 백신이 임상시험 삼 단계에 진입하고 앞으로 몇 개월 내에 대량 생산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백신 중심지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국영 제약회사인 바이오파르마는 국영기업 백신이라고 불리는 현지 생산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에 삼 단계 임상실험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백신은 임상시험의 마지막 단계에 있으며 그동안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백신을 투여하여 일상과 이상 시험에서 그 안전성과 유효성에 대한 결과를 확인하고 확대하고 있습니다. 삼 단계 임상이 성공하면 다음 달까지 식품의약품안전청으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아 곧바로 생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해당 백신 후보 외에도 동부자바에 있는 아이르랑가 대학교의 연구팀은 현지 제약회사와 협력하여 메라푸티 백신이라는 또 다른 자체 백신 후보에 대한 이 단계 임상실험을 최근에 마쳤습니다. 관계자는 해당 백신의 삼 단계 임상실험은 이번 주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으며 임상실험의 최종 단계가 잘 되면 칠에서 팔월에 불활성화 바이러스 백신을 생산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오는 이십삼 일 원숭이 두창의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하기 위한 긴급회의를 소집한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WHO 사무총장은 이날 언론 브리핑에서 원숭이 두창의 발병은 이례적이고 우려스러운 일이라며 국제보건규약에 따라 이 사태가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에 해당하는지를 평가하기 위한 긴급회의를 소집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감염병 전문가들로 구성된 긴급위원회 회의는 오는 이십삼 일 열릴 예정이며 회의에서 나온 의견에 기반해 사무총장이 최종 결정을 하게 됩니다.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더블유에이치오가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질병과 관련해 발령하는 최고 수준의 경보 단계이며 현재 코로나십구와 소아마비에 적용 중입니다. 사무총장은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가 비정상적으로 유행하고 더 많은 국가가 영향을 받는 만큼 대응 수준을 높이는 방안을 고려해야 할 시점이라면서 국제사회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이날 현재까지 아프리카의 풍토병 지역을 포함해 전 세계 서른아홉 개국에서 천육백여 건의 원숭이 두창 확진 사례가 보고됐으며 의심 사례는 천오백여 건으로 파악됐습니다. 서른아홉 개국 가운데 절대 대다수인 서른두 개국이 유럽, 미주 등의 비풍토병 국가입니다. 사망자는 풍토병 지역에서만 칠십이 명 보고됐으며 최근 브라질에서 제기된 원숭이 두창 감염 사망 의심 사례는 더블유에이치오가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천연두와 증상이 비슷한 원숭이 두창은 지난 사십 년에 걸쳐 중서부 아프리카에서 풍토병화된 바이러스입니다. 하지만 지난달 칠 일 영국에서 감염 사례가 나온 이래 유럽과 미주, 중동, 호주 등에서 잇따라 확진자가 발생하며 코로나십구 사태와 같은 또 다른 글로벌 보건 위기가 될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상민 장관을 단장으로 하는 범정부 합동 디지털 정부 협력사절단을 인도네시아에 파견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절단은 인도네시아에서 한 인도네시아 디지털 정부 협력 포럼을 개최하고 인도네시아의 디지털 정부를 담당하는 행정개혁부와 통신정보부 장관 등을 만납니다. 포럼에서 한국은 정부이십사 정부 데이터센터, 전자세정 시스템, 법령정보 시스템, 모바일 신분증, 지역정보화 등의 사례를 발표하고 주제별로 인도네시아 소관 부처와 실무 양자 회의도 개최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행안부와 인도네시아 행정개혁부는 지난해 오월 한 인도네시아 디지털 정부 협력센터를 설치하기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인도네시아 디지털 정부 로드맵 수립 등 다양한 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후 사절단은 인도네시아 행정개혁부 장관과 만나 협력센터 운영 현황을 점검하고 통합 대국민 서비스 포털 구축 등 협력 사업의 본격적 확대 추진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이어 인도네시아 통신정보부 장관과 인도네시아 정부 데이터센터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지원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 정부 데이터센터는 약 이천억 원 규모의 한국 수출입은행 차관 사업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오일 인도네시아 대통령궁에 따르면 조코위 대통령은 이날 단행한 두 번째 임기, 세 번째 개각에서 모하마드 루피 통상장관을 줄키플리 하산으로 교체했습니다. 새로 취임한 줄키플리는 여당 연합에 속한 국민수권당 당수이며 현재 국민평의회 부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 통상장관 경질은 팜유 식용유 파동 관련 잇단 정책 실패의 책임을 물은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팜유 생산국인 인도네시아는 팜유 국제가격이 급등하면서 팜유 업자들이 수출에만 집중하는 바람에 올 초부터 내수시장 식용유 값이 치솟고 품귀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검찰은 팜유 수출업체가 내수 공급 의무를 지키지 않았음에도 통상부에서 수출 허가를 내준 증거를 확보했다며 해당 부처 고위 관리와 팜유업체 임원들을 체포했고 조코위 대통령은 식용유 마피아를 엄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통상부 장관 교체설이 제기됐고 국민수권당이 지난해 여당 연합에 합류하면서 국민수권당 당수의 내각 참여 기회를 보다가 새 통상장관에 앉힌 것으로 보인다고 현지 매체들은 보도했습니다. 한편 조코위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 재선에 성공해 두 번째 임기를 수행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차기 대선이 예정돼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사일 조코위 대통령은 재정개발감독청에 대해 정부 조달 전자카탈로그에 게재되어 있는 수입품 중 국산품으로 대체가 가능한 팔백사십이 점의 품목을 삭제할 것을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열린 행정내부 감독에 관한 전국조정회의에서 조코위 대통령은 정부기관과 국영기업이 국산품 조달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재정개발감독청과 검찰 등 행정내부 감독기관의 감독을 지시했습니다. 재정개발감독청에 의하면 정부기관과 국영기업은 총 칠백이십조 루피아의 국산품 조달을 확약했습니다. 아울러 조코위 대통령은 전국 서른네 개 주 오백십사 개 지방정부 중 전자 카탈로그를 소유하고 있는 곳은 백이십삼 곳의 지자체뿐이라고 모든 지방정부가 각각의 전자 카탈로그를 만들도록 지시했습니다. 이어 조코위 대통령은 국산품 조달의 가속화를 통해 경제성장과 고용창출, 투자 확대를 달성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최근 무역 수입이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특히 기계 수입이 급격히 감소했기 때문에 국내 제조업에 대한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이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인도네시아의 오월 무역 흑자는 이십구억 달러로 사월 사상 최고치인 칠십오억 육천만 달러에서 육십일 퍼센트나 급감하였습니다. 또한 수출과 수입 모두 감소하여 수출은 전월 대비 이십일 퍼센트 감소한 이백십오억 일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으며 수입은 전월 대비 오 퍼센트 감소한 백팔십육억 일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의 무역 흑자는 이천이십 년 오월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경제법률연구센터 소장은 기계 수입 감소는 산업, 특히 섬유 부문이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주장하면서 향후 이에서 삼 개월 동안 제조업 피엠아이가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또한 자본재에 대한 낮은 수요가 기업이 확장 계획을 보류하고 있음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총 고정 자본 형성의 지디피 기여도가 올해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특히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 향후 자금 비용이 상승하면 기업들은 고금리 대출을 통한 확장과 투자에 소극적이게 바뀌며 국가에 대한 직접 투자도 감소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오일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개소식을 진행한 후 바로 업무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KTC 인도네시아 법인이 설립됨에 따라 인도네시아 및 동남아시아에 소재한 기업이 한국에 수출하기 위해 받아야 하는 케이씨 공장 심사를 현지 외국계 인증기관 대신 KTC 인도네시아 법인을 이용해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케이티씨는 지난해 국가기술표준원의 지원을 받아 동남아시아 최초로 인도네시아에 티비티 지원센터를 개소했으며 올해에도 우리 기업들의 시장 진출 애로사항인 기술 규제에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제대식 KTC 원장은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이 KTC 시험 성적서로 북미, 유럽 등 아이이씨이 쉰네 개 회원국의 시료를 보내지 않고도 인증 취득이 가능해지도록 안전 및 전자파 분야 시험소를 엘지전자, 현대차 등 우리 기업들이 위치한 버카시 지역에 추가로 설립 추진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자동차공업협회에 따르면 올해 일에서 오월 현대차 인도네시아 법인의 생산 실적은 총 만 구천팔백팔십이 대를 기록했으며 이달 초에는 가동 육 개월 만에 누적 생산 대수 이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도요타, 다이하쓰, 스즈키, 미쓰비시 모터스, 혼다에 이어 여섯 번째로 큰 규모이며 같은 기간 현대차의 인도네시아 누적 판매량도 구천사백칠십팔 대로 전체 브랜드 중 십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작년 인도네시아의 일본차 점유율이 구십오 퍼센트이며 현대차와 기아의 합산 점유율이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괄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현대차는 일월부터 크레타 생산을 시작했고 최근에는 산타페를 만들기 시작했으며 앞으로는 소형 다목적차 등 생산 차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특히 삼월부터는 전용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의 생산도 본격화되어 연말까지 십오만 대, 향후 이십오만 대 규모의 연간 생산 능력을 확보한다는 목표입니다. 계획대로 연 이십오만 대 생산 체제가 완성되면 작년 기준으로 도요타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생산 규모를 갖추게 됩니다. 현대차에 대한 인도네시아 소비자들의 관심도 뜨겁습니다. 최근 자카르타의 현대 모터 스튜디오 스나얀 파크를 열었는데 개점 삼 일 만에 방문객이 오천 명을 넘어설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또한 현대차는 인도네시아 공장 가동이 본격화되면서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아세안 시장 공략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인도네시아 공장은 현지 내수 물량뿐만 아니라 아세안 지역의 수출 물량도 생산하고 있으며 아세안 국가에 무관세로 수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